안녕하세요. 양평 풍경티비입니다. 금일 매물은 전원생활의 삼박자를 두루 갖춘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은 토지 오백사십 평, 건물 백십 평으로 본채는 철근 콘크리트, 별채는 블럭조로 중공되었습니다. 우리 주택은 본채 육십 평과 별채 오십 평으로 오래된 주택을 최근 외벽 단열, 바닥 난방, 주방 싱크대, 샤시, 방수 등 외장재까지 전체 리모델링하여 신축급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주택은 이백사십 평의 넓은 텃밭을 보유하고 있어 꿈꾸시던 전원 생활을 실현시켜 드릴 것입니다. 다음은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은 본채 일 층은 거실, 주방, 방둘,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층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거실, 주방, 방둘, 욕실, 외부 테라스 등 두세 대가 거주하시기에 충분합니다. 별채도 거실, 주방, 방둘, 욕실, 다용도실로 꾸며져 있어 주택, 사무실, 작업실 등 활용 가치가 뛰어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